성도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한일철 목사입니다. 확진세가 좀처럼 꺾일 줄 모르는 코로나19로 우리가 모이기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는 소망을 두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줄 압니다. 오늘도 말씀을 배우기 전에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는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되어서 다시금 모일 수 있는 은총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어려움을 겪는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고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도 배울 성경의 가르침으로 큰 깨달음을 얻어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으나 코로나로 힘든 가운데 있으나 주님 붙잡아 주셔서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저희들 다시 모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 사태로 힘들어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또 의료진들 하나님 굽어 살펴주시고 이런 일들을 통하여 주님 앞에 놀라우게 주님 앞으로 나오는 귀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배웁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하심으로 오늘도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성경의 역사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오늘은 강의 9번째 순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정경에 들지 못한 외경과 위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난번에 성경은 신구약 66권만을 정경으로 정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딱 66권만 있었기 때문에 그 책 전부를 정경으로 인정한 것이 아니고 주전 300년부터 주후 200년 사이에 수많은 유대인들의 문서들이 기록되었습니다. 수많은 문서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66권만을 정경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최초의 번역본 성경은 70인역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유대교 성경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번역본입니다. 국제 공용어인 헬라어가 강세였던 시절에 유대인들조차도 모국어인 히브리어를 점차 잊어버리게 되어서 헬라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본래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할 필요성이 생기게 된 것이지요. 주전 300년경에 70여 명의 유대인 학자들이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 모여서 헬라어로 번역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70인역이라 혹은 septuagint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구약 이외에 많은 종교적 유대 문헌들이 양산되었고 애독하게 됩니다. 특히 그 당시의 종교적 유대 문헌들 가운데 15권의 책들은 특별한 사랑과 권위를 인정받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이 70인역에는 그 당시에 사랑을 받던 15권의 책들도 첨가되어 전체가 한 묶음으로 구약 성경으로 읽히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주후 90년경에 있었던 얌니아 회의에서 그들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타나크, 즉 율법, 성문, 예언서 이렇게 구성된 오직 24권만을 구약 정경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39권 그대로를 다시금 정경으로 결정하여 70인역에서 첨부한 15권은 정경이 아닌 것으로 확정을 짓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90년 얌니아 회의에서 15권의 헬라어 책들은 정경으로 자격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밝힌 후에 이 책들을 정경에서 제외시킨 것입니다. 로마 캐톨릭은 그 외경들을 거의 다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종교개혁을 일으킨 프로테스탄트는 70인역은 인정하고 그 목록에 있어서는 그대로 따르면서도 70인역이 포함시켰던 15권의 외경은 받아들이지 않고 오직 성경 66권만을 정경으로 채택한 것입니다. 외경은 아포크리포스, 감추어진다는 뜻에서 유래된 단어 아포그레파라고 합니다. 성경의 편집 선정 과정에서 제외된 문서들 14권을 뜻합니다. 외경이란 글자 그대로 정경 밖의 책으로서 유대교 히브리어 성경에 포함되지 않은 책들을 뜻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성경은 캐톨릭에서 사용하고 있는 공동번역 성서입니다. 이 성경에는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66권의 성경 외에 외경을 포함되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를 보시면요, 외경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9권의 외경은 공동번역 성서 말라기서 다음 신약성경 마태복음 전 그 중간에 포함되고 있는데 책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토비트, 유딧, 에스델, 지혜서, 집회서, 바룩, 다니엘, 마카오베상, 마카베오하. 특별히 다니엘서는 구약에도 있지만 여기서의 다니엘은 세 아이의 노래, 수산나, 벨과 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원래 주전 2세기부터 주후 1세기까지 쓰여진 유대인 문서들 14개를 외경으로 보며 캐톨릭에서는 거의 받아들여서 성경에 포함시켜 제2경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동방정교에서는요, 외경을 인정하지만 약간의 차등성을 둡니다. 성공회 역시 외경을 준정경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오직 개신교에서는 신구약 66권만을 정경으로 삼기 때문에 외경을 제2경전으로 받아들이거나 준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개신교는 유대교처럼 구약 39권만을 정경으로 인정하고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외경을 굳이 독서할 필요는 없다고 보아 교회에서는 외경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성경 공부나 말씀을 전할 때 제가 외경을 펴거나 외경에 있는 말씀들을 같이 상고하면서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물론 종교 개혁자들 중에는 외경을 신앙적으로 읽는 것에 다소 유익한 점도 있다고 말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찍이 에로니무스가 말한 바와 같이 교리의 근거가 되는 데는 결코 사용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정경으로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외경을 결코 기독교 교리에 근거할 수 없다는 예를 마카비 2서 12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카비서 2장 12장 38절부터 보시면 유다 마카비가 기도회를 연 후에 율법에서 금하는 바 우상을 부적으로 지닌 채 전사한 자들의 죄가 용서받도록 그 죽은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외경 마카비 2서 12장 42절에 보면 그리고 죽은 자들이 범한 죄를 모두 용서해달라고 애원하면서 기도를 드렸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또한 그들을 위한 속죄의 제사에 쓰일 비용으로 많은 돈을 모금하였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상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마카비가 죽은 자를 위해 기도하고 속죄 제물을 바친 것은 영생 및 그 죽은 자들의 부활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하였는데, 과연 그러한 확신과 가르침은 정경 66권의 그 어디에도 없는 내용입니다.
죽기 전에 믿어야만 영생을 얻고 의인의 부활체가 될 수 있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죽은 자를 위하여 기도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성경은 죽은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철저히 금하고 있으며 사람이 한번 죽으면 그 후에는 그 살았던 행위대로 심판만 있을 뿐이라고 가르칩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장례식을 가져도 사람들이 모일 수 없는 형편이지요. 그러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저희들이 모여서 장례 예배를 드렸을 때에 그 고인의 시신이 앞에 있습니다. 그 관에 눕혀 있는 시신. 저는 말하죠. 그 앞에서 묵상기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고인을 보시고 지나가시면 돼요. 왜냐하면 죽은 자를 위하여 기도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 고인을 생각하면서 그 고인의 얼굴을 보고 천국으로 갔을 것이다 믿고 그냥 얼굴을 보고 지나가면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 앞에서 묵상기도를 한다거나 죽은 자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철저히 죽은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금하고 있으며 사람이 한번 죽으면 그 후에는 그 살았던 행위대로 심판만 있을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연옥에 가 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금을 하면 연옥에 있던 자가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가르침은 이 정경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외경에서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토록 캐톨릭이 외경을 정경에 포함시키려고 했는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지요. 또한 정경의 가르침은 통일성을 가지기 때문에 아담의 범죄 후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요 의인은 하나도 없기에 오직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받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경 솔로몬의 지혜서 8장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는 좋은 기질을 타고난 어린이였으며 훌륭한 영혼을 받은 아이였다. 이렇게 잘 태어난 나는 육신마저도 깨끗하였다.
이런 말은 원죄가 전혀 없다는 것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무엇이라 말했습니까? 시편 51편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많은 캐톨릭의 교리적 주장을 정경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 캐톨릭에서는 강조하는 그런 교리들은 대부분 외경에서 많이 가져왔다는 것이죠. 캐톨릭에서는 외경도 정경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정경에 포함된 복음서는 몇 가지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네 복음서만 우리가 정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약시대의 복음서만 50개가 넘을 정도로 많은 유대 문서들이 그 당시에 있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날 문제가 되고 있는 도마복음이 있는데 이런 내용이 성경적인지 예수님이 정말 말씀하셨는지 도마복음에서 기록된 것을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했다. 여자들은 멀리 가게 하소서. 여자는 살 가치가 없기 때문이니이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리하지 말라. 내가 그를 인도하여 남자가 되게 하리니 그러면 그도 너희 남자들과 같이 살아있는 영이 되리라. 남자가 되는 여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니라. 여러분 어떻게 들리셨습니까? 정경 전체의 흐름과 완전히 배치되는 가르침이죠. 이것은 하나의 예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경의 복음서로 그런 것들을 채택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이제 외경 말고 위경이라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경은 거짓 문서란 뜻으로 외경에 들지 못한 책들을 가리킵니다. 구약성경 말라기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이는 약 450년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기간을 신구약 중간시대라고 부르는데 그 기간에 엄청난 분량의 종교적인 유대 문헌들이 양산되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시대의 유대인들에 의해서 기록된 이 엄청난 분량의 종교적인 문헌들을 가리켜서 일반적으로 위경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위경을 구성하고 있는 책들 중에 특이한 점은 정확한 저자의 이름을 알 수 없다는 것이에요. 누가 썼는지를 몰라요.
그 쓴 사람의 저자가 누구인지 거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경을 보면 대부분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인물 중의 이름을 그 책의 저자로 내세우고 있을 뿐입니다. 예를 들면 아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엘리야 등 구약에 등장하는 위인들의 이름을 빌려서 그들을 저자로 내세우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들이 쓴 게 아니지만 그 책을 아담이 쓴 것처럼 엘리야가 쓴 것처럼 그들을 내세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 저자들은 성경의 위대한 인물 뒤에 자신을 감춘 것입니다. 만약 오늘날 어떤 사람이 유명한 사람의 이름으로 책을 쓴다면 문제가 심각해지죠. 하지만 당시에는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 쓰는 차명에 큰 문제가 없이 흔하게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외경을 정경으로 인정한 카톨릭에서도 위경은 정경화하지 않고 외경으로 부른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렇습니다. 우리가 위경으로 부르는 것은 캐톨릭에서는 외경이라 부르고, 우리가 외경이라고 부르는 것은 카톨릭에서는 정경이라 부른다는 것이죠. 위경에는 수많은 문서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유명한 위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세 승천, 이사야의 승천, 에녹서, 희년서, 10일의 신탁, 솔로몬의 시편, 12족장의 언약서 등이 있습니다. 이런 위경들은 거의 묵시, 교훈 혹은 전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경으로 중요하게 취급받은 책들과 더불어 많은 유대인 문서들이 대량으로 양산되어 필사하여 많은 자들이 읽게 되면서 성경을 정경화해야 하는 작업이 꼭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이단자들도 출몰하여서 잘못된 사상으로 교회에 혼란을 주었기 때문에 속히 정경으로 성경을 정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후 397년 카르타고 회의에서 신약성경 27권만 정경으로 삼으면서 그동안 구약 39권의 정경과 더불어 총 66권만을 정경이라고 결정짓게 된 것입니다.
저희는 오직 성경 66권만을 하나님의 말씀인 정경으로 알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정경 66권의 성경을 허락하신 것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이 진리의 통일성을 지닌 성경 66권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하며 이번 한 주간도, 아니 우리 남은 여생 주님 앞에 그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정경에 들지 못한 외경과 위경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직 정경 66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경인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통일성의 문제, 그리고 사도성의 문제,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성령께서 교회사 시대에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정경, 구약에 있는 39권, 신약의 27권, 66권만을 정경으로 주셨사오니 이 말씀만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그대로 믿고 따르겠사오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수요일에는 성경의 고고학적인 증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